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디지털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쉬운 디지털 TV의 시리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을 할 때 다양한 어플 중에서도 블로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즉 블로가 인기 있는 이유, 다른 어플들에는 없는 숨어있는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위에 있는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편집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쉽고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바로 영상 편집의 기초인 화면 나누기, 즉 화면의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하는 화면 자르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블로를 활용을 해서 영상의 가장 기초적인 화면 자르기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블로 어플을 설치하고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새 프로젝트 공간이 나오는데요. 더하기 표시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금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비디오, 사진 파일들이 보이시는데요. 영상 편집을 할 때는 비디오를 많이 불러오기를 활용하시니까 전체보다는 비디오에서 파일 선택하는 게 더 빠르겠죠. 자, 비디오를 선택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내가 원하는 파일을 눌러서 하단 부분에 나열을 해주셔도 되고, 내가 만약에 이 영상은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 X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내가 선택한 파일이 완성이 되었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볼게요. 확인. 자, 그러면 화면 비율과 영상 배치가 나오는데요. 내가 유튜브에 올릴 화면은 16:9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아니면 나는 인스타그램에 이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거야 라고 한다면 1:1, 각각 내가 영상 제작 후에 어떤 채널에다가 영상을 올릴 것인지 그거를 미리 생각하시고 화면 비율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화살표. 자, 그럼 이렇게 내가 불러온 파일이 미리 보기를 통해서 보여지고요. 오늘은 영상 편집의 가장 기초적인 불필요한 화면을 삭제하는 화면 컷 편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어느 부분에서 화면이 불필요한지 그거를 보시려면 왼쪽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을 미리 보기를 통해서 내가 시작점은 어느 부분부터 할 것인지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래 부분에 보면 빨간색 선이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은 내가 편집하고 있는 현재의 위치를 나타내주는 재생헤드라고 하거든요. 자, 손으로 중간에 있는 파일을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 미리 보기를 통해서 자, 내 영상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물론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재생헤드에 보이는 선택되어 있는 파일에 손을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손가락을 늘리셔서 자, 영상을 편집을 할 때 더 보기 쉽게 파일의 프레임을 늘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움직여 주셔서 자, 내가 필요로 하는 영상이 어느 부분인지 그 시작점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그러신 다음 손으로 자, 편집 파일을 터치해 주시면요. 이렇게 미리 보기에는 초록선의 테두리가 보이시고요. 지금 내가 손가락으로 터치한 파일의 화면이 하얀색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이거는 바로 이 파일이 지금 편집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해서 그 파일을 선택한 것을 눈에 보여주는 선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 부분에서 저희가 화면 컷 편집을 할 때 보셔야 할 부분은 아래에 있는 처음부터 여기부터 분할 여기까지 끝까지 이 부분을 보시면 돼요. 가장 쉬운 것은 내가 시작하려고 하는 부분을 분할을 눌러서 자, 앞에 있는 영상과 뒤에 있는 영상, 즉 하나의 파일을 두 개의 파일로 나눠주는 부분이 바로 분할이거든요. 그래서 이 분할을 선택을 한 후에 앞부분은 삭제를 할 거야. 그러면 아래에 있는 삭제 휴지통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재생을 해보면요. 네, 방금 전에 차 안에서 있었던 불필요했던 영상들은 다 사라졌죠. 자, 그럼 이렇게 컷 편집을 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시작하려고 하는 지점에 손으로 움직여서 빨간색의 재생헤드를 시작점 위치에 놓고 분할 누르고 삭제. 자, 이게 가장 빠른 부분이고요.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시면요. 자, 위에 있는 초록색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내가 지금까지 선택했었던 부분에 되돌리기가 순차적으로 역방향으로 실행 취소가 되는 버튼이에요. 두 번째는 분할을 이용하지 않고 아래에 있는 여기부터나 여기까지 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화면 컷 편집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영상 편집하려는 파일을 손으로 터치하면 하얀색 선이 보이시죠? 자, 이것을 왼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자, 그러면 나는 앞부분은 삭제를 하고 뒤에 있는 부분부터, 즉 빨간 선이 있는 재생 헤드부터 시작할 거야 라고 화면 컷 편집을 하시려면요, 아래에 있는 여기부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맨 처음에 분할하고 휴지통에 삭제를 넣었었던 절차가 여기부터 하나의 클릭으로 끝나버려요. 간단하죠? 자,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자, 여기까지 나는 영상을 사용할 거야. 뒤에 있는 부분은 나한테 불필요하지 않는 영상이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마찬가지로 빨간색 재생 헤드를 마지막 점의 위치에다가 놓으시고 여기에 여기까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뒤에 있는 영상이 다 사라졌죠. 바로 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설정한 그 부분만 남겨두고 불필요한 앞에 있는 부분과 뒤에 있는 부분은 다 파일이 사라졌어요. 네, 그럼 이렇게 내가 영상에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를 하겠다 하는 방법 바로 두 가지, 분할을 하고 필요하지 않는 부분을 삭제하는 방법, 또는 나의 시작점을 어디서부터 할 것인지 재생헤드를 놓고 여기서부터 파일을 시작을 하겠다 하는 부분을 놓아주시면 되고요. 또는 뒤에 있는 부분, 나는 여기까지 영상이 필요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재생헤드를 놓으시고 그 뒤에 있는 불필요한 영상을 삭제하는 방법, 바로 두 가지로 활용을 해보셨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처음부터 끝까지는 어떤 것인가? 자, 처음부터 끝까지는요, 내가 불필요한 부분을 삭제를 했을 때 편집을 하다 보니까 다시 필요한 부분으로 불러오기를 해야 될 거야. 즉, 보이지 않는 불필요한 삭제한 부분을 다시 불러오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부터 해서 불필요한 부분의 앞부분을 다 삭제를 했어요. 그런데 활용을 하다 보니까 앞에 있는 부분이 필요한 영상으로 다시 불러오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부분 처음부터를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내가 시작점으로 두었던 여기부터 이전의 영상이 다시 복원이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끝까지 부분도 예를 들어서 자, 여기에서 제가 여기까지를 눌러서 뒤에 있는 부분의 영상을 삭제를 했어요. 그런데 뒤에 있는 부분도 나한테는 필요한 영상이었다. 다시 복원을 해주세요 라고 할 때 끝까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뒤에 있는 영상들이 다시 복원이 되어서 다시 불러오기가 완성이 되는 부분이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 두 가지 기능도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영상의 화면 자르기, 컷 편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쉽고 빠르게 여러분들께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